여러분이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시는 사진은 실거래가 자료를 캡처를 한 것인데요. 원형지를 평당 53만 원에 매입을 해서 빈 땅으로 조성을 해서 평당 400만 원에 매각을 한 사례입니다. 통상적으로 소규모 신축 사업이라고 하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 보이시는 사진과 같은 이런 신축, 이런 건축을 생각을 하시는데요. 빈 땅에다가 건물을 짓는 거죠. 서울 같은 구도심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집, 구옥을 매입을 해서 철거하고 신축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건축을 하는 저 빈 땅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분이 혹시 계실까요? 자, 누군가는 저 빈 땅을 만들지 않았을까요? 이 빈 땅에다가 신축을 하는 것, 건축을 하는 것과 원형지를 빈 땅으로 만드는 것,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게 돈을 더 많이 벌 것 같으세요? 물론 공사비 들어가죠. 물론 공사비가 들어가는데 이 원형지를 건부지, 건물을 짓기 위한 땅으로 조성을 하는 데는 평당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다시 얘기하면 투입 금액이 내가 매입한 금액 평당 53만 원에다가 공사비 30만 원만 더하면 돼요. 그러면 평당 83만 원이 원가가 되는 거죠. 단순하게 계산을 해서 매각한 금액이 평당 400만 원이고 들어간 원가가 83만 원이다. 그러면 평당 317만 원의 차익이 생기게 되는데, 만약에 이 땅이 100평이라면 매각한 금액이 4억 원, 투입한 금액이 8,300만 원이 되고, 만약에 이 땅이 1000평이라면 매각한 금액이 40억 원, 그리고 투입한 금액은 8억 3천만 원이 됩니다. 물론 이 투입한 금액 8억 3천만 원 중에서 또 토지담보로 대출도 받을 수 있죠. 차익이 31억이라는 수익이 생기게 되는데, 저 31억 중에서 한 5, 6억 정도는 개발부담금이나 세금 등으로 나가기는 하는데 그래도 약 25억 원 정도가 남는 거죠. 만약에 그 땅 위에다가 직접 건물까지 짓는다면 수익은 추가가 되겠습니다. 이런 종류의 개발사업, 신축사업은 매각 가능성이 높냐 안 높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영상에서 보이시는 이 사진 같은 경우에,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도심에 붙어있는 원형지입니다. 자, 사진은 현재 모습이고 또 3년 전 모습입니다. 임야였죠. 같이 놓고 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 지역은 원룸 시세도 좋고 또 원룸의 공실도 없는 지역이어서 신축을 해서 원룸 건물을 지으시는 분들도 수익이 나시겠지만, 사실 진짜로 돈을 번 사람들은 바로 저 토지를 조성한 사람이죠.
자, 이렇게 원형지를 택지로 바꾸는 것을 경매로 비유를 하자면 특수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100만 원에 사서 400만 원에 팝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하기 어렵지 않냐? 누구나 다 할 수 있냐? 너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 이 원형지를 택지로 바꾸는 것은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건물을 신축하는 것보다 더 쉽습니다. 왜냐하면 땅만 깎아내면 됩니다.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절차만 알고 또 누구를 만나서 어떤 일을 어떻게 의뢰를 해야 되는지만 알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내가 직접 공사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생각보다 쉽습니다.